2021년 2월 8일 인천다육도소매 핑크 브라이트 2만원 아이 14,000원에 구입 가능하세요. 인천다육도소매 현재 어제 신상 다육이들 좀 보셨잖아요. 현재 수량 좀 보여드릴게요. 환엽 샤갈 14,000원 이렇게 있고요. 원종 에보니 1930 21,000원 이런 식으로. 맥라이징 유아독존 24만원 아이 16만 8,000원에 구입 가능하세요. 안녕하세요. 권프로 다육이에요. 인천다육도소매 16만 8,000원 맥라이징 빠밤 이런 식으로. 로레이마 42,000원. 원종 에보니 28,000원. 짧고 굵게 샤넬 뮤즈 21,000원이요. 이런 식으로. 아니 제가 대신 구매대행 대신 장봐드림. <laughs> 원종 에보니 14,000원 빠밤. <laughs> 이런 식으로 있고요. 몰개인 14,000원. 인천다육도소매 현재 슈퍼클론 만원 아이들 7,000원에 구입 가능하시고 현재 수량 이 정도. 슈퍼클론 5,600원에 구입 가능하시옵니다. 인천다육도소매 내일 오후 3시 신상 다육이 입고됩니다. 구정맞이 대목 다육이 매장 <laughs> 신상 다육이 내일 오후 3시에 또다시 쫙 깔립니다. 슈퍼클론 5,600원. 오늘의 특가 세일은 다 팔렸다. <laughs> 데뷔목대 2,000원이었죠. 예. <laughs> 뭐 그렇죠. 마왕은 다 나간 거예요? 아, 마왕은 완판. 오케이. <laughs> 원종 복랑금 5,600원이요. 인천다육도소매 다음 신상 입고날은 내일 수요일 오후 3시. 예, 오후 3시 이후에 매장에 방문해 주세요. 인천다육도소매 뭐 국민이들 1,400원. 예, 뭐 창 종류, 뭐 쪼꼬미들 뭐 다양하게 있으니까요. 예, 구정 연휴 맞이해서 한 번씩 방문해 보시고요. 구정맞이 여러분들과 신상 다육이 이렇게 소통하면서 일본 백미 4,200원, 일본 백미 4,200원이요. 하월시아 신라성 7,000원에 구입 가능하시옵니다. 샤치철화 4,200원. 뭐 소소해요. 녹기란 2,100원. 자재옥 4,200원. 동훈철화 4,200원. 일본 백미 자구 다닥다닥. 요번 백미 좋다 좋아. <laughs> 예. 예, 기청금 4,200원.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소소하게 있습니다. 예. <laughs> 누다금 4,200원이요. 예. 이런 식으로 그냥 소소하게 있어요. <laughs> 예.
<laughs> 그러게요. 아, 키즈카페에서, 예, 나만의 힐링 시간 가지려고 그랬는데 자꾸 우리 롱다리가 잡아당겨가지고 같이 뛰었다. <laughs> 집시금 4,200원. 집시금 4,200원. 화이트 그린이 4,200원이요. 소인재금 8,400원. 뭐 이런 식으로 뭐 그냥 소소해요. 발디금 2,100원. 발디금 2,100원. 센세이션 3,500원. 센세이션 3,500원이요. 이런 식으로 인천 다육도소매 다음 신상 다육이는 내일 수요일 오후 3시. 금망성 1,400원, 신월 1,400원. 이제 다 품으셨죠? 금망성이랑 신월은. <laughs> 웅동자금 1,400원. 예. 화분 다육이 모두 30% 할인 중이에요. 홍룡월 1,400원, 플로레센스 1,400원, 방울복랑 1,400원, 우주목 1,400원, 블루클라우드 1,400원, 라울 1,400원, 까라솔 1,400원, 칼라염자 1,400원. 예. 뭐 이렇게 그냥 소소해요. 애연금 1,400원, 홍포도 1,400원, 스틸철화 1,400원, 벤바디스 1,400원. 어제 새로 입고된 마왕은 완판되었습니다. 예. 오늘 특가 세일도 모두 완판. 몰라코 1,400원, 펜댄스 1,400원, 크리스마스 1,400원. 내일의 신상 다육이는 누구? <laughs> 궁금하다, 궁금해. 내일 권프로와 라이브 방송에서 함께 해주세요. 이 아이 추천드리죠. 애성, 취설송 1,400원, 정야 1,400원. 예. 그냥 뭐 소소해요, 여러분. <laughs> 멕시칸 스노우볼 1,400원, 멕시칸 스노우볼 1,400원. 그러니까 숨 안 쉬고 한 번에 갑니다. <laughs> 조이스틀루크 1,400원. 이런 식으로 뭐 소소합니다. 핑클루비 1,400원. 예, 이런 식으로. 예. 화제 1,400원. 색감이 여러분 정말 너무 이쁘지 않아요? 화제 1,400원이에요. 화제 1,400원. 이런 식으로 있고요. 라벤더힐 1,400원. 예. <laughs> 이런 식으로 소소하게 있어요. 뭐 다육이 화분도 모두 30% 할인 중이고요. 예. 이동, 이동. <laughs> 뚜꾸뚜꾸뚜꾸. 오늘의 거울은 빛동. <laughs> 이런 식으로 다육이 화분 모두 30% 할인 중이에요, 여러분. 내일 우리 오전 라이브 방송에서 신나게 놀아요. 오늘 너무 재밌었나요? <laughs> 다육이 화분 또 새로운 아이들, 뭐 예원 화분 요런 아이들 뭐 얼마야? 요런 아이 6,300원. 다육이 화분 6,300원. 요런 애들 뭐 꽃 있는 애들 뭐 4,900원이지. 4,900원. 뭐 깔별로 있어요. 4,900원. 뭐 요런 식으로 뭐 요런 아이 얼마야? 얘 6,300원이지. 6,300원. 예. 우리 뭐 아침에 권프로 마당에 있는 거 한 마리 잡아 입고 나온 거 보셨잖아. <laughs> 그런 식으로 그냥 소소하게 함께 참여해 주시고 웃고 힐링하시면 돼요. 예.
<laughs> 네. 예. 시댁 면제권은 없다. <laughs> 7,700원. <laughs> 이런 식으로. 예. 어우, 왔다 왔어. 누구냐 넌. <laughs> 예. 희성미인 1,400원. 아우 진짜 몰래 켰는데 또 따라왔네 여러분. 원종 셀렉스 1,400원. 부사 1,400원. <laughs> 어서와요. 청솔 1,400원이요 여러분. 청솔 1,400원. 그냥 뭐 이런 식으로 소소하게 있사옵니다. 예. <laughs> 몰래 켰는데 막 어떻게 찾아와. 대단하다. 너 대단해. 미니 염자 1,400원. 오늘부터 그 자리에서 내일 일부 라이브 방송을 기다리도록 하여라. <laughs> 아악무 1,400원. 예, 이런 식으로. 찐팬이시군요. 감사합니다. 탱고 1,400원. 미니 수주성 1,400원. 마커스 1,400원이요. 예. 아도레스 1,400원. 꽃피는 염자, 예, 이런 식으로 요 아이, 예, 1,400원이요. 예. 구정 때도 똑같이 정상 영업하고요, 여러분. 예. 러블리 로즈 1,400원. <laughs> 오로라 1,400원이요. 예. 콜로라타 1,400원. 예, 그러니까 아이스크림 값도 안 하지? 와서 좀 한 판 구입하겠니? <laughs> 메비우스 금 16,800원. 일렉트라 11,200원. 일렉트라 11,200원이요. 로얄 에보니 9,800원. 화이트 그린이 8,400원. 이런 식으로 소소하게 있어요. 예. 춥수철화 5,600원이요. 요 아이도 빨갛게 물들면 아주 예쁜 아이죠. 춥수철화 5,600원. 마디바 11,200원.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매장에 직접 와서 구입하셔야 돼요. 평일 9시, 일요일은 11시에 오픈합니다. 택배는 불가능한 인천다육 도소매점. 직접 매장에 방문해서 구입해 주세요. 예. 라이브 방송 끝나면 제가 댓글 고정란에 주소랑 전화번호 올려놓을게요. 예. 오후 6시까지 영업합니다. 인천다육도소매, 다육이 화분, 신상 다육이 모두 30% 할인 중이고요. 이런 식으로 줄줄이 칸칸이 쫙쫙쫙 저쪽까지 있어요. 예, 쭉 아래부터 쭉 위에까지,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여러분 즐거운 다육생활 하시고요. 우리 또 내일 <laughs> 아침 일찍 굿모닝 커피 하면서 만나요. 스틸 철화 1,400원 아이로 인사드릴게요. <laughs> 바이바이, see you.